가짜뉴스. 아니요. 가짜뉴스는 허용하지 않습니다. 가짜뉴스 허용하지 않아요. 제 방 아시겠죠? 지구는 동그래요. 그래서 그 뭐야, 그 어떤 아저씨가 목욕하다가 오, 지구 동그랗다 하고 유레카 한 거잖아. 그건 알아요. 대충님은 고래도 어류인 줄 아냐고요? 아니요. 고래는 어류는 아니죠. 어류는 조그만한 거. 고래는 좀 큰 거 아닌가? <laughs> 몰라요.
예쁜 충치야.
오리너구리라는 게 있어요, 근데? <laughs> 너 내가 오리너구리 검색해서 없으면 죽어. 오리너구리. 와! <laughs> 살면서 처음 봐! 오리너구리? 아이, 키위새 가짜새잖아. 어? 사람이 만들어낸 새 아니에요? 어? 아, 무슨 닭이 공룡이야. 헉! 닭은 정말 공룡의 후손일까? 어! 어! 대박! 공룡 치킨이라는 데 있지 않아요? <laughs> 공룡 치킨이라는 거 있지? 잠깐만. 공룡 치킨! 이게 그래서 대박!
공룡은 맛있었다.
그래서 이게 그 공룡 치킨이 이 공룡 치킨이구나!